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여바라 시간입니다. 오늘 여주동행을 위한 생명의 삶 말씀은 신명기 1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오늘이 5월 첫날 5월 1일입니다. 이처럼 생명이 약동하는 계절이지요. 그리고 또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이렇게 뜻깊은 이 계절에 이 5월도 우리가 온전히 주님과 여주동행하는 한 달이 되기를 마음으로 소원하며 오늘 말씀 묵상 함께 나눕니다. 먼저 본받아야 할 모본의 말씀입니다. 1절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이 조금 전에 읽은 이 1절 말씀, 이 1절 말씀이 우리가 5월 한 달간 계속 묵상할 신명기서의 내용이 될 것입니다. 모세는 지금 출애굽 2세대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을 계승시키는 가르침을 모압 평지에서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장차 들어갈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은 이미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그들 일곱 족속의 농경 문화와 그리고 종교 문화가 이미 그곳에 아주 깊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 곳입니다. 가나안의 문화와 종교는 이것은 아주 우리를 깊게 빨려들게 하는 늪과 같고요. 그리고 블랙홀처럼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들의 그 우상 문화로 빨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그곳 가나안 땅은 다신론 우상 숭배하는 곳입니다. 샤머니즘이 있고요. 그리고 혼합주의와 또한 아주 성적으로 음란한 문화가 이제 진을 치고 있는, 마치 거미줄을 치는 듯이 그렇게 진을 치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리 그것을 잘 만반의 대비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참 오늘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의 의와 정체성을 지켜나가는 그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하는 이런 태도, 이런 거를 자기 갱신이라고 그러죠. 이처럼 우리를 새롭게 하는 자기 갱신은 이거는 필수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를 새롭게 하는 이 자기 갱신은 이거는 임기응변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분명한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본질의 뿌리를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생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규례와 하나님의 법도에 우리의 삶의 모본에 뿌리를 두어야 우리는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갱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또 회개해야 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는 가나안은 우리가 일컫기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일컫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전제로 하면서 오는 하나님의 복입니다. 2절과 3절 읽겠습니다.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참 철저한 규례와 명령이네요. 장차 정복하고 정착할 가나안 땅은 현재 이스라엘이 그 머무는 광야, 유목 생활보다는 아주 문화가 더 고차적인 농경 문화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온갖 우상이 난무한 곳이에요. 그곳의 환경 곳곳은 이제 풍요를 가져다주는 바알 신을 섬기는 신당이 있고요. 그리고 또 다산을 위해 비는 아세라 신당이 곳곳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은 이런 다신론, 혼합주의, 샤머니즘에서 여호와 유일신을 지키고 유일신 신앙을 세워야 되는 하나님의 큰 지시 앞에 이들이 이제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들 자기 이제 처소에 있을 바알과 아세라 신상과 제단을 헐고 그것을 깨뜨리고 불사리고 찍어버리라고 이제 오늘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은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회개의 말씀으로 묵상을 합니다. 이 우상과 혼합주의는 이것은 인간관계 가운데, 인간의 문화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경제 가운데 숨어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혼합주의를 경계해야 합니다. 그래서 물질 문명과 또 정신문화, 또 성문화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아주 참 어려운 이런 혼합주의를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우리는 이 말씀 앞에 우리를 회개할 수 있기를 그렇게 기대합니다. 자, 이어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순종해야 할 지시의 말씀, 또 주님의 말씀 나눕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 성민의 정체성은 거룩에 있는 것입니다. 곧 세상과의 구별됨에서 출발하는 거룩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우리 생활의 실천은 바로 예배에서 거룩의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가서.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종교에서 보는 것과 같이 자기 마음대로 임의적으로 그렇게 곳곳에 산당 제사를 지내는 그러한 산당 제사 예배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지파 중에서 구별된 곳에 세워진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단에서 그들은 반드시 예배 드려야 하는 거예요. 자, 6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서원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 드리고, 그렇게 구별된 곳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언약의 규례대로 예물을 드리고 예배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라는 것이에요. 또 7절입니다. 거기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참 여기 묵상 가운데 참 제 마음에 감동을 주는 단어가 있어요. 여호와 앞에서, 코람데오라는 말이에요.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을 아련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것이죠. 이 여호와 앞에서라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모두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주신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복 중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묵상 속에서 우리는 예배할 때 우리 개인적으로 독보자로 예배 드리는 것보다 공동체적으로 예배하라고 묵상 중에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반드시 가족과 함께 예배를 통해서 즐거워하라. 이렇게 오늘 우리에게 지시의 말씀을 하고 계셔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특별히 예배에 대한 지시의 말씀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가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참 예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예배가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배의 영성이 아주 바닥을 치고 있어요. 특별히 우리 가정 안에서 이 예배의 영성을 회복해야 되겠어요. 5월이 가정의 달이죠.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오늘 묵상처럼 우리 온 가족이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는 5월 한 달이 되기를 그렇게 주님이 주시는 지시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5월 한 달도 계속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